안 잘랐죠 아직? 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죠? 좀만 자를 거예요. 조금 이따가 요 중심에서 그대로 얼레살로 들어갈 거예요. 얼레살, 엉킨 두 발, 그 다음에 듬성듬성 큰 게 할 때는 얼레살로. 자, 중심을 나누시고 자, 빗질을 해요. 항상 오른쪽이 먼저라 그랬죠? 자, 오른쪽으로 오시게 되면 요리 와야 되는데 이리 오세요. 요리 오세요. 요리 돌아오셔야 된다고.
어, 넘어지실까 봐.
<laughs> 자, 보시면 여기에서 우리 퍼머 하는 것처럼 기발기에다 손 하나 뒤에 이어 백부분까지 기발기 세 개 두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얼레살에서 하나, 둘, 굵은 살 있죠?
안 넘어져, 안 넘어져.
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 뺀 거. 자, 기 잡고 여기에서부터 네 개 뺀 거 그대로 잡으시고 여기서 반듯하게 쭉 내려오시면 돼요. 그래서 굴리지 않고 그냥 반듯하게 해서 한 번 더 보시면 여기에서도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안 돼요. 끝머리가 우리 파마 할 때도 이거 올라가면 안 된다 했잖아요. 살짝만 이거 빠져야겠어요. 이렇게 해놓으시고, 자, 여기에서 또아리를 틀 건데 또아리 틀 때는 위아래로 빗질을 딱 하세요. 위아래로 빗질을 하시고 가운데를 잡으셔서, 자, 오른쪽으로 꼬아요. 느슨하게 이렇게 꼬았어요. 그런 다음에 왼손으로 잡아 끝머리를. 자, 오른손 검지가 들어갈 거예요. 여기에 중심에서 밖으로 딱 쳐요. 밖으로 치고 나온 다음에 끝머리를 두피에 딱 대. 그 다음에 얘를 꼬아요. 그러면 두피 봐봐. 머리가 얘가 꼬아지고 있죠. 끝에가.
네.
얘가 꼬아지면서 얘를 원을 만들어요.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놓고, 자, 끝머리는 삐져나오면 안 돼요.
음.
살짝 해서 안으로 집어 넣어줘야 돼. 그러면 내가 검지가 빠져나온 구멍이 있죠. 여기 구멍에다가 핀셋을 찌를 건데 핀셋을 찌를 때도 얘를 잡아서 직각으로 먼저 들어가요. 직각으로 들어가서 안에 머리까지 다 잡아서 그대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. 이렇게 됐죠?
음.
여기까지. 얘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똑같이 하시면 돼요.
네.
네.